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익산시 을 한병도 국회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전북 국가예산 8조 원 시대, 익산 국가예산 8천억 시대를 넘어 1조 원 시대를 열기 위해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국회 상임위원회와 예결특위에서 전북지역 국회의원과 전라북도청 각 시군의 유기적인 협업으로 달성한 성과입니다. 국회와 세종시를 오가며 노력해 주신 정헌율 익산시장님, 예산 전문가로서 기재부를 끈질기게 설득한 김수홍 국회의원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익산 예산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각종 자료와 대응 논리를 제공해준 시청 공무원 여러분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수고 많이 하셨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익산이 2030년까지의 새로운 10년을 만들고 대도약을 향해 나가는데 이번 2021년도 국가 예산이 밑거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저희 익산을 지역 국가예산 성과 중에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낭산면 태석산 불법 폐기물 처리와 관련 대집행예산 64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그동안 익산시는 폐기물 처리를 위한 지방비를 반영하였으나 타 지자체에서 지방비를 편성하지 않아 처리가 어려웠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제가 지난 총선 당시부터 환경부와 익산시의 예산 편성을 일원화해야 된다고 주장했고, 결국 내년도 예산에 일원화된 예산이 반영되어 신속히 이적 처리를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맑은 새만금 깨끗한 만경강을 만들기 위해 왕국 정착농원 일대 잔여 축사 매입 예산도 무려 56억 원을 증액해 총 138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악취 없는 익산을 만들기 위해 노후 공공하수처리장 시설 개량 예산도 14억 원을 증액해 총 71억 원이 반영되었습니다. 삭감 위기에 있던 세계유산 콘텐츠 구축사업 예산은 익산시청의 빠른 상황 공유를 통해 저와 보좌진의 개별 의원 설득으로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재정당국이 부정적이었던 서동 생가터 유적 정비사업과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 건립 예산도 끈질긴 설득을 통해 신규 반영시킬 수 있었습니다.
성공적으로 사업을 이어가고 신규 예산도 무난히 확보할 수 있도록 내년에도 선제적이고 광범위한 예산 활동을 펼치겠습니다. 다음으로 익산 을 지역 하반기 특별교부세 확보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하반기 행안부 특교세는 코로나19 여파로 확보가 쉽지 않았으나 행안부를 여러 차례 설득하여 세 가지 사업을 확보했습니다. 우선 스포츠 클라이밍 인공 암벽장 조성 사업 5억 원, 야구장 조명 교체 등 익산 비스 야구장 조성 사업 5억 원, 동산동 구농업진흥원 일원 힐링 보행로 조성 사업 3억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소멸 위기 지역인 지방을 튼튼하게 뒷받침해줄 두 가지 법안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의 총선 공약인 인구 감소 위기지역 지원법이 지난달 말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인구 감소로 인해 소멸이 우려되는 기초단체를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해 정주 여건 개선, 생활 기반 확충을 위해 국가로부터 재정, 행정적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의 총선 공약인 고향사랑 기부제법도 국회 행안위를 통과했습니다. 지방재정 확충과 지방경제 활력 제고가 기대되는데 국회 법사위 단계에서 일부 야당 국회의원의 반대로 통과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지방 경기 침체로 어려운 지방도시와 농어산촌의 고향세의 온기가 미칠 수 있도록 고향사랑 기부법의 조속한 통과를 위하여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올해 코로나19의 확산, 재확산으로 생활에 얼마나 어려움이 많으십니까? 정부와 국회는 3차 재난지원금과 코로나 백신 구입비를 내년도 예산 심사 과정에서 증액 편성하는 등 코로나19의 극복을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겨울이 고비입니다. 방역수칙 잊지 마시고 꼭 지켜주십시오. 함께하면 극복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